놀이 친구. 우리는 한 가족. 넌 기적이야.
엄마, 난 어떻게 세상에 태어났어? 이렇게 큰 내가 어떻게 엄마 뱃속에서 나왔지? 너무 궁금해.
그러게 말이야. 얼마나 신기한 일이었는지 엄마는 지금도 잘 믿어지지가 않는단다. 처음엔 엄마도 내가 생긴 걸 몰랐어. 왜냐하면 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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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았거든.
정말?
내 키가 새끼 손톱만 해졌을 때서야 엄마는 내가 온 걸 알았어.
우와, 그랬구나.
그리고 2달 사이에 넌 길이 3cm, 몸무게는 3g. 처음 엄마한테 왔을 때보다 체중이 100만 배나 늘었단다.
정말 이게 나라고?
작았던 너에게 심장이 생긴 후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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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 소리를 듣던 날 엄마 아빠는 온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어. 기적이 일어난 것 같았지. 내가 뱃속에서 팔다리를 쭉쭉 뻗어 신호를 보낼 때마다 엄마는 깜짝깜짝 놀라면서도 내가 건강하게 운동을 하고 있다는 게 얼마나 기쁘고 신기했는지.
진짜? 내가 엄마 뱃속에서 운동도 했어?
의사 선생님은 내가 발가락도 꼼지락거릴 수 있다고 하셨어. 얼마 지나지 않아 침도 뱉고 쉬도 할 수 있게 되었단다.
정말? 내가 침도 뱉고 쉬도 하고 그랬다고? 엄마 뱃속에서?
응, 아주 조금씩.
우와, <laughs> 말도 안 돼. 그런데 뱃속에서 밥은 어떻게 먹었어?
엄마랑 너랑 연결해주는 탯줄이라는 끈이 있었어. 탯줄로 너는 숨도 쉬고 밥도 먹었지.
아, 내가 그랬구나. <laughs>
넌 밖에서 엄마 아빠가 소곤거리는 소리도 들을 수 있게 되었단다.
정말? 신기하다. <laughs>
기억은 안 나겠지만 아빠가 엄마 배에다 대고 아가야 아가야 부르고 그림책도 읽어주셨단다.
아빠가 그랬구나.
머리카락이 자라고 눈썹이 나고 딸꾹딸꾹 딸꾹질도 하게 되었지.
내가 뱃속에서 딸꾹질도 했어? 딸꾹, 딸꾹.
응, 넌 정말 많은 걸 해냈단다. 가슴에다 턱을 얹고 잠을 자는 것도 아주 좋아했어.
이렇게? 새근새근?
그러다가도 문소리가 쾅 하고 나면 너는 깜짝 놀라 깨어나곤 했단다. 아빠가 라디오를 켜는 소리, 밖에서 멍멍 개가 짖는 소리. 넌 세상의 소리를 더 잘 들을 수 있게 되었지.
<laughs> 아하, 내가 다 듣고 있었구나. <laughs>
내가 엄지손가락을 빨 수 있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엄마는 너를 얼마나 만나고 싶었는지 몰라. 우리 아기 어떻게 생겼을까? 너무너무 궁금했거든.
나도 엄마를 빨리 만나고 싶었던 것 같아.
내 몸무게가 처음에 비해 60억 배나 늘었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엄마 아빠는 이건 정말 기적 같은 일이구나 생각했단다. 뱃속이 좁아지자 너는 세상으로 나오기 위한 준비를 시작했지.
내가? 어떻게?
영차! 영차! 머리를 거꾸로 하고 영차! 영차! 좁고 좁은 생명의 길을 나오기 시작했어. 엄마와 함께
약, 읍, 흡.
넌 얼마나 용감했는지 몰라. 그렇게 내가 엄마 아빠에게 온 거야.
우와, 나는 그렇게 태어났구나.
엄마 아빠는 너를 처음 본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단다. 넌 기적이야. 처음부터 지금까지 언제나. 엄마 아빠에게 와줘서 고맙고 정말 사랑해.
<laughs> 엄마 아빠, 나도 사랑해. <laughs>
놀이 친구.